유광 블랙 그릴 39,000원, 크롬 도금 그릴 49,000원, 배송비도 무료. 3세대 올뉴 카니발 벤틀리 그릴을 저희가 그동안에 판매하면서 수량이 조금 남아있는 제품들을 원가로 판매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우선 유광 블랙 디자인의 벤틀리 그릴이고요. 사출물에 유광 블랙으로 도색을 한 제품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크롬 그릴입니다. 크롬은 이 사출물 자체를 도금을 입힌 제품으로서 여기 보시면 테두리부터 가운데 망까지 전부 다 도금이 들어가 있고, 아마 저희가 이 제품을 판매한 지가 오래돼서 네이버에 올뉴 카니발 벤틀리 그릴 이렇게 검색을 하셨을 때 이미지의 창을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장착 사진이 뜰 거예요. 그냥 네이버에서 올뉴 카니발 벤틀리 그릴을 쳤을 때 낮은 가격 순으로 했을 때 아마 제일 먼저 뜰 거예요. 거기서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.